그러면 대성인님이 생각하는 즉견변화인이 누구 구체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대성인님이 이저유재를 갔죠. 그죠? 1261년 5월 12일부터 1263년 2월 22일까지 이저유재를 갔습니다. 1261년 5월 12일 날 이저에 유재를 갔는데 데리고 간 관리자가 귀찮으니까 도마바위 위에다가 던져놓고 갔다 그랬죠. 그죠? 던져놓고 갔는데 망망대해에서 이제 썰물에 물이 빠졌다가 물물에 물이 도는 망망대해에 아무도 없다 그랬죠. 대성인님이 제목을 불렀다 그랬죠. 그때 지나가는 어부가 대성인님 제목 소리를 듣고 구해줬다 그랬죠. 그 어부가 누굽니까?
즉견변화.
굳이 한자 쓸 필요 없습니다. 일본 얘기니까. 후나모리 야사부로라고 하는 사람이 대성인님을 구해줬다라고 했습니다. 알지요? 근데 이 후나모리 야사부로한테 1261년 6월 27일 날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어서에 뭐라고 하냐 하면 후나모리 야사부로 허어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고 했냐면 잘 들으세요. 일부러 사자를 시켜 각서, 청주, 각반, 산초, 종이 등 여러 가지 물품 받았습니다. 또한 심부름꾼의 전갈에 내밀히 하시도록 여쭈라고 하였으니 1년 잘 알았습니다. 중요. 특히 5월경이면 살도 귀할 터인데 1년을 내밀히 보양해 주신 것은 1년의 부모가 이저의 이토 가와나라고 하는 곳에 받고 태어나심인가. 법화경 제4에 이르길 끝청신사녀 공양어법사 운문.
법화경을 행하는 자를 제천선신 등이 혹은 남자 혹은 여자가 되어 모습을 바꿔서 여러 가지를 공양하여 도울 것이라고 하는 경문이니라. 야사부로님 부부가 사녀, 정신사 정신녀입니다. 자녀로 태어나서 1년 법사를 공양하는 것 의심 없느니라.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coughs> 자, 후나모리 야사부로가 어부라고 했는데, 예? 지금 시대 어부들이랑 틀립니다. 지금 시대 어부들은 영어도 하고 일본어도 하고 러시아도 하고 다 해요. 오만 나라 말 다 해요. 그죠? 원내 와서 타는 사람들은. 근데 이게 750년 전 어부면 우리나라 생각해봐. 750년 전 어부가, 예? 나라 말씀이 중국에 따라 그 훈민정음도 없을 시대야. 고려시대지요? 한글이 있어요? 없지? 그럼 뭐로 해야 돼? 한자로 해야지. 예? 21세기 2020년도 한자 모르는 사람이 천지백깔인데, 예? 750년 전에 고려시대에 한자 아는 사람이 있어요? 국민의 90%는 문명입니다. 그죠? 근데 이 후나모리 야사부로라고 하는 사람한테 대스님이 편지를 보냈어. 나중에 붙여놓을게요. 편지를 보냈어. 한글이랑 히라가나가 섞인 편지입니다만 편지를 보냈어. 편지를 보낸다라고 하는 전제조건, 요즘도 저 미국에서 뭐 공문 날라오거나 미국 저 뭐야 일본에서 만든 저 영자신문 있는데 그건 못 보거든. 그런데 이 편지를 보낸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은 구글 번역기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구글이 어디 있어 그 당시에, 그죠? 편지를 보냈다라고 하는 거는 편지를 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사진 찍으세요. 그런데 이거 붙인 거 다 어디 있어? 후나모리 야사부로 부부가 편지를 읽을 수 있다. 그래서 후나모리가 우리는 우씨든 김씨든 시조가 있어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산 밑에 사면 야마시타야.
산 위에 살면 야마카미고, 그죠? <laughs> 그런 식으로 성을 이름을 지었단 말이에요. 거의 그렇게 지었어요. 예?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카네코 성씨가 우리 김씨가 넘어가서 카네코가 됐다는 설이 많아요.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넘어가서, 예? 개명시킬 때, 예? 카네코라는 이름을 적은 거예요. 그 김씨들이 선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어찌됐든 후나모리를 한국어로 하면 뭐예요? 선수야. 선수가 뭐냐면 운동선수가 아니라 배 지키는 사람. 예? 뱃사람 우두머리예요. 그 뱃사람 우두머리가 아니라 그 어부촌의 우두머리야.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보낸 글을 읽을 수 있는 거야. 옛날에 예? 드라마 여러분들 좋아하지요? 드라마 보면 조선시대에 방이요 하고 포졸들이 와가지고 방울 붙이면 웅성웅성 모여갖고 그거 쳐다보고 있죠? 예? 농민들이 무슨 그 글을 알아요? 쳐다보고 있게. 그걸 몰라요. 그죠? 근데 거기에 붙어있는 사람이 있어. 누가 붙어있어요? 읽어주는 사람이 있어. 예? 그거를 붙인 거를 읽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조금 사실로 근거해서 만든 역사 드라마는 그걸 모르니까 저기 무슨 말이야 물어보지요, 그죠? 예? 주로 산적들이 그걸 모르니까 물어보는데 백성들도 그걸 몰라요. 여러분들 할머니 한글 알았어?
아니, 무슨
예? 한글 말은 했지, 말은.
말을 잊지 못하고.
예? 말은 하는데 글은 모릅니다. 750년 전입니다. 후나모리 아사코라는 사람 여러분들은 단순한 어부로 알지만, 예? 어부가 아니라 그 어촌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학문적인 지식이 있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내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일부러 사다를 시켜서 여러 가지 음식을 받았습니다. 또한 심부름꾼이 말하기를 전갈에 왜? 왜? 받은 거 아무도 모르게 하세요. 왜? 에? 와이로야? <laughs> 저 뭐야, 뒷공작으로 찔러준 돈이에요? 비슷해요. 왜냐하면 이제로 왜 갔어요? 유배입니다. 유배. 나라의 죄인이야.
예,
예? 한국 드라마의 왕자가 임금이 유배지에 갔지요. 지나가는 사람이 불쌍하도 밥 주면 어떻게 돼요? 역적이요.
주는 것이.
이제 이해됩니까? 예?
역적한테 떡을 주고 밥을 주면 준 사람도 역적인 시대지요. 그러니까 몰래 준 거야. 몰래. 밤에 몰래. 이해됩니까? 예, 어쨌든 은밀히 보냈습니다. 1년 잘 알았습니다. 라고 했죠? 뭘 보냈냐? 그래서 특히 5월경이면 살도 귀할 터인데 대성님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암만, 예? 뱃사람들 우두머리라고 해도 다 힘든 시절이잖아. 그죠? 5월 12일 날 들어가서 6월 27일 날. 특히 5월경이면 살도 귀할 터인데 1년을 내밀히 보양해 주신 것은, 예? 아무나한테 그렇게 못합니다. 그죠? 자기 먹고 살기도 힘든 시절에, 예? 1년을 이렇게 은밀하게 도와주는 것은 1년의 부모가 이저의 이토 가와의 지역이 1년의 부모가 이토 가와나라고 하는 곳에 바꿔 태어나십니다. 즉견. 부모 아니면 그렇게 안 해줍니다. 그 짐승보리 고개처럼 <laughs> 엄마는 물 마시고, 예? 자식은 먹을 거 주고. 그죠? 그 즉견. 그 대성인님한테 이 즉견 변화인이 바로 여기 나오잖아요. 이저 유재를 왜 갔어요? 법화경 때문에 갔지요. 너네가 이 나라를 똑바로 세우려면 이 법화경을 믿어야 된다. 입정안국론이라고 하는 법화경의 근거로 한 법화경을 했기 때문에 이저로 유재를 갔습니다. 유재 갔는데 당연히 부처님이 법사품에 설한 대로 즉견 변화인을 보내야 되죠. 즉시잖아, 즉시. 예? 즉시 변화한 사람을 보낼 것이니라. 그러니까 후나모리 야사보로가 즉시 나타나서 대성인님을 뭐? 공양하는 거예요. 일체천인경 법화경 제4에 이르기를, 예? 왜 제4냐면 법사품은 제10이잖아. 근데 왜 제4입니까? 다발상 손 빨리 후딱. 법화경 1부 8권 28부. 법화경 제4에 이르기를 하고 말하면 법화경 제4권째를 말하는 거예요.
법사품 제10은 법사품 제10이고 법화경 제4 법사품 10입니다. 알겠습니까? 법화경 제4에 이르기를 그러면 법화경 8권 나눠져 있는 중에 4권째를 이야기합니다. <coughs> 급청신사녀 공양법사. 네? 급청신사녀. 비구 비구니, 비구와 비구니 및 급입니다. 청신사녀, 청신사, 청신녀. 그죠? 비구와 비구니 청신사, 청신녀를 보내서 공양어법사, 법사를 공양케 하리라. 그죠? 청신사, 청신녀를 보내서 법사를 공양어법사, 법사를 공양케 하리라 라고 했지요? 그게 안 되면 즉견변화예요. 즉견변화를, 즉시 변화를 시켜서 청신사와 청신녀를 보내서 법사를 공양케 하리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즉시 변화한 사람을 비구 비구니 급 청신사녀 공양 법사를 공양케 하리라. 대성인님 안 먹으면 죽어요. 대성인님 농사 지어요? 네? 5월달에 유재간 사람이 한 달 농사 지어서 밥 먹고 구할 수 있어? 그럼 어째야 돼? 누가 먹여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1년의 부모가 바꿔서 태어나시는 거. 그 여러분들은 내 부모야, 부모. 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또 배우는 거예요. 법화경을 행하는 자를 제천선신 등이 혹은 남자 혹은 여자가 되어 모습을 바꿔서 여러 가지로 공양하여 도울 것이라 라고 하는 경문입니다. 네? 급전신사녀 공양. 그죠? 법화경을 하는 사람을 남자가 되었던 여자가 되었던 여러 가지로 도울 것이니라 공양할 것이니라고 하는 경문입니다. 야사부로 부부 사녀 청신사 청신녀로 태어나서 1년 법사를 공양하는 것 의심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 내가 여러분들 만다라 적어주고 할 때 청신사 청신녀라고 했지요? 청신사 청신녀로 태어나서 법현스님을 용연스님을 공양하는 것을 의심 안 한다. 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처님이 말한 당신이야말로 이 후나모리 야사부로야말로 바꿔서 태어난 부모님인가라고 대성인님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저번에 한 장 먹고 그걸 올렸죠? 항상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게 마찬가지야. 예? 항상 걱정하고 고민하고 저 잘하고 있을까? 또 뭐 이상한가 고민하는 거야? 이상한가 고민하는 거 아닌가? 예? 왜? 기본이 애민이니까. 예? 그러니까 어자실의 상계에 그랬죠? 왜? 기본이 대자비, 애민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 대성인님이 한테 즉견변화인은 지금 말한 대로 바로 나오잖아요. 후나보리에서. 도마바위 위에서. 예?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은밀히 보내 음식을 걸리면 큰일 나는데도, 예? 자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예? 5월경이면 살도 귀할 터인데 하는 말이 <clears throat> 후나모리 야사무로도 묵을 게 없을 터고 밑에 거느린 사람도 많아서, 예? 그럴 터인데 내가 먹을 거 남아서 주는 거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지요? 그 우리 신자들도 돈 남아서 공양하는 거 아니잖아. 예? 내 먹을 거 없지만 주는 거 맞죠? <laughs> 근데 이 후나모리 야사부로는 생사는 불명이에요. 하기야 애저에 있는 분이니까. 대성인님을 숨겨주고 많은 공양을 했어요. 30일 동안. 왜냐하면 30일 동안 숨어 있다가 그 당시에 또 이 이즈에 있는 섬에, 예? 지주가 대성인님한테 감복받아서 대성인님 모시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 감복받아서 가는 기간 동안 이토하치로 사이몬 저택으로 가기 전까지 대성인님을 몰래 몰래, 예? 자기가 가면 걸리니까 사자를 보냈다 그랬죠? 그 몰래 몰래 공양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즉견변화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